자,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특히 조작감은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12와 갤럭시 S20 FE 정말 고민되는 편입니다. 두 기기가 가격적인 면에서도 비슷하고요. 아이폰 12도 잘 나왔지만 S20 FE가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욱 고민스러운데요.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기기를 구매할 것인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각 모델별 디자인입니다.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아이폰 12가 6.1인치이고 갤럭시 S20 FE는 6.5인치입니다. 갤럭시 S20 FE가 0.4인치 정도 큰데요. 길이는 갤럭시 S20 FE가 아이폰 12보다 더 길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스펙상으로는 가로, 세로, 두께까지 모두 갤럭시 S20 FE가 큽니다. 무게도 190g으로 아이폰 12보다 28g 정도 더 무겁고요. 자, 하지만 이렇게 실제로 들어보면 체감하기는 조금 힘들고요. 특히 갤럭시 S20 FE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어디서 많이 본 디자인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마도 갤럭시 A51을 기반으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정말 비슷하고요. 근접 센서가 없는 것까지 똑같습니다. 근접 센서가 없어서 통화할 때 가끔 화면이 안 꺼지는 문제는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갤럭시 S20과 다르게 고릴라 6가 아닌 갤럭시 S4에 탑재되었던 고릴라 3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보호 필름은 필수이고요. 다행히 갤럭시 S20 FE는 액정 보호 필름이 기본으로 붙어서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손에 딱 들었을 때 측면이 둥근 갤럭시 S20 FE가 아이폰 12보다는 그립감이 아무래도 조금 더 좋고요. 그렇다고 해서 아이폰 12가 그립감이 좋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말이고요. 갤럭시 S20 FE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엣지 디스플레이가 아닌 지금 이렇게 아이폰 12처럼 플랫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오터치 같은 문제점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액정 보호 필름 붙이기도 편하고요. 자, 후면을 보면 색상이 유광의 용달 블루와 무광의 클라우드 네이비인데요. 저는 용달 블루가 더 마음에 듭니다. 제가 좀 촌스럽나요? 아무튼 뭐 이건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카메라 인덕션 부분은 갤럭시 S20 FE가 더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전체적인 카톡기는 비슷한 것 같고요. 그리고 갤럭시 S20 FE의 이 후면이 헤이즈 마감으로 되어 있어서 노트 20 울트라처럼 유리 재질로 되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원가 절감을 많이 했고요. 급 차이를 두기 위해서 말이죠. 자, 측면은 후면과 다르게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12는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 아이폰 12 프로의 퍼시픽 블루와 비슷한 색상입니다. 갤럭시 S20 FE는 유광으로 처리되어 있는데 스테인리스 재질로 고급감을 더했습니다. 아이폰 12의 측면은 잘 벗겨진다는 문제점들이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케이스를 끼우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두 모델의 실사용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 차이가 조금밖에 나지 않아서 갤럭시 S20 FE가 0.4인치 더 크지만 실제 이렇게 영상을 볼 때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풀 스크린을 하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이때는 아이폰 12의 노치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작게 느껴집니다. 갤럭시 S20 FE는 여기 하단 베젤이 두꺼운 느낌이 많이 들고요. 갤럭시 A51도 이 정도의 하단 베젤이 있었죠. 자, 색감은 갤럭시 S20 FE가 아이폰 12에 비해서 채도가 조금 더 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밝기는 두 모델 모두 최대 밝기로 세팅을 해둔 상태에서 영상을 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다크 모드와 블루 라이트 필터를 꺼두었습니다. 특히 갤럭시 S20 FE는 노트 20 울트라에 있는 동영상 향상 기능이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밝기는 꽤 밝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특히 조작감은 아이폰 12보다 갤럭시 S20 FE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20대 9 화면 비율과 세로 길이가 더 길어서 이렇게 양쪽을 잡고 조작하기에는 아이폰 12보다는 편합니다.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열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아이폰 12와 갤럭시 S20 FE 성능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이폰 12의 A14 바이오닉은 고사양 게임을 돌리면 성능 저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긱벤치 테스트를 연속해본 기록을 보면 싱글 코어 성능은 거의 변화가 없는 반면에 멀티 코어 성능은 200포인트 정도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리고 갤럭시 S20 FE도 아이폰 12와 동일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무선 충전으로 열이 많이 바다에 있을 때는 바로 게임을 하지 마시고요. 열을 조금 식힌 후에 게임을 하시면 Throttling 작동 시간을 최대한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갤럭시 S20 FE도 120Hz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 두 모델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 아이폰 12는 약간 끊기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뭐 이건 눈으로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죠. 하지만 아이폰 12에서는 iOS 특유의 부드러운 웹 구동 때문에 크게 거슬린다거나 그런 문제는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폰 12는 Face ID를 사용하기 때문에 화면이 켜지는 순간 바로 로그인이 됩니다. 요즘은 마스크를 많이 끼기 때문에 그래서 불편할 때도 있지만 지문 센서보다는 확실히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자, 반면 갤럭시 S20 FE는 광학식 지문 센서를 이용해서 로그인이 되고요. 인식률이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손가락에 땀이나 수분기가 있으면 한 번씩 인식이 잘 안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12와 갤럭시 S20 FE 모두 디스플레이 불량 이슈 때문에 말이 많았죠. 아이폰 12는 블랙 화면 표현을 완벽하게 하지 못하는 문제 때문에 이슈가 되고 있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도 동일한 현상이 나옵니다. 밝기가 50% 이상에서는 블랙 화면을 완벽하게 표현하지만 50% 이하로 내려가면 LCD처럼 화면이 미세하게 켜져 있고요. 심지어 번개치듯 화면이 깜빡거립니다. 이 문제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가능할 것 같은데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안 되는 거 보니까. 갤럭시 S20 FE는 초반에 멀티터치 문제가 있었는데 업데이트 후 어느 정도 해결되었고요. 하지만 한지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갤럭시 S20 FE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삼성 스마트폰에서 전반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헐적으로 먹통이 되는 프리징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프리징 현상은 경험해 보지 못했는데 뽑기 운일까요, 이것도? 자, 다음으로 카메라입니다. 아이폰 12가 망원 카메라가 빠졌기 때문에 갤럭시 S20 FE도 망원은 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와이드가 12메가픽셀이며 밝기는 f1.6이고요. 울트라 와이드 역시 12메가픽셀이며 밝기는 f2.4입니다. 모든 화각에서 OIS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갤럭시 S20 FE는 메인 카메라가 12메가픽셀이고 밝기는 f1.8입니다. 초광각은 12메가픽셀이고 밝기는 f2.2이고요. 자, 메인 카메라만 OIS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12와 다르게 초광각에는 OIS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초광각을 움직이면서 찍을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폰 12의 배율이 2배라고 하는데요. 메인 카메라가 2배라는 말이 아니고 지금 이것처럼 울트라 와이드 0.5배에서 와이드 1배로 바꿨을 때, 자, 이것을 두고 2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속으시면 안 되고요. 자, 일단 아이폰 12의 메인 카메라와 갤럭시 S20 FE의 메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인데요. 둘 다 사진은 정말 잘 나오는데요. 역시 아이폰 12의 사진이 더 잘 찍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더 아이폰 12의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날씨가 맑을 때 찍었다면 두 모델 모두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구분하기가 힘들었을 겁니다. 아이폰 12가 구름을 더욱 디테일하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부분에서 머신러닝 성능의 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갤럭시 S20 FE는 구름의 디테일을 살리지 못하고 구름이 없는 것처럼 푸른 하늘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광각 사진은 더욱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역시 아이폰 12의 사진이 디테일을 더 잘 살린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번 아이폰 12가 초광각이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사진을 찍으면 밝기는 아이폰 12가 밝은데 선해도가 너무 안 좋고요. 물론 야간 모드가 작동해서 찍은 사진이고요. 갤럭시 S20 FE는 밝기가 조금 어둡지만 상대적으로 선해도는 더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노트 20 울트라와 비교 때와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불빛이나 조명을 찍을 때 고스트 현상은 아이폰 12가 심하게 나타납니다. 불빛이 밝을수록 더욱 그렇고요. 노트 20 울트라와 비교할 때는 그렇게 심하다는 생각은 안 했는데요. 다시 해보니까 조금 더 심한 것 같습니다. 반면 갤럭시 S20 FE도 고스트 현상이 나타나지만 상대적으로 많이 억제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의 용량 차이는 무려 1700mAh 용량의 차이가 납니다. 아이폰 12가 2815mAh 용량이며 갤럭시 S20 FE가 4500mAh 용량입니다. 아무래도 사용시간은 갤럭시 S20 FE가 월등히 높을 수밖에 없고요. 아무리 최적화가 좋고 5나노 공정의 최신 AP라도 용량 앞에 장사가 없습니다. 다만 게임을 하지 않고 일상생활에서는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LTE 통신망으로 사용하신다면 하루 종일 충전하지 않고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한다면 배터리가 광탈하기 때문에 충전기는 필수입니다. 게다가 올해부터는 그나마 챙겨주던 충전기도 빼버렸고요. 자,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맥세이프를 이용해서 무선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돈을 쓰면 편하게 살 수 있다는 애플의 제안을 제가 받아들였고요. 참고로 맥세이프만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 20W 충전기도 같이 구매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꿀조합으로 15W 이상의 출력을 낼 수 있는 보조 배터리가 있다면 20W 충전기는 구매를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게임할 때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이야 어차피 거치하고 보면 되니까 유선 충전도 상관없죠. 게다가 투명 케이스까지 구매해서 사용하면 더 편리하다고 애플이 말합니다. 자, 아무튼 이 모든 액세서리를 구매하시면 총 13만 9천원입니다. 참고로 고속 무선 충전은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를 구매해야 지원되고요. 자, 반면 갤럭시 S20 FE는 15W 충전기를 기본 제공해주고 고속 무선 충전을 타사의 무선 충전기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저렴하게 갖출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이폰 12와 갤럭시 S20 FE 둘 중 어떤 것을 구매해야 되는지 아직까지 결정을 못 하셨나요? 현재로서는 갤럭시 S20 FE는 패스하고 아이폰 12를 구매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아이폰 12의 디스플레이 품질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블랙 표현을 완벽하게 못하는 것이 사용상의 문제가 없는데 상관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밤에 누워서 스타워즈나 우주 관련 영상을 보는데 완벽한 블랙 색상에서 화면이 미세하게 켜져 있고 가끔 번쩍거리는 것을 보면 조금 짜증이 나실 겁니다. 뭐 이것은 기분 문제죠. 프로맥스의 가격이 190만원 가까이 하니까 말이죠. 아이폰이 싫다는 분은 현재 쓰고 계시는 폰을 존버하시다가 내년 1월에 출시 예정인 갤럭시 S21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아이폰 12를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이폰 12는 패스하시고요. 내년 하반기에 아이폰 13이 출시되는데요. 아마도 베젤과 페이스 아이디의 노치 부분이 대폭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폰 XS 이하 모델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아이폰 12로 갈아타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상으로 아이폰 12와 갤럭시 S20 FE 정말 고민되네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